구독자 여러분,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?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은 처음 선보이는 입체꽃 나팔대입니다. 나팔 모양으로 생겼는데 윗부분도 살짝살짝 접혀 있어서 더욱 예쁩니다. 백칠 번은 세 가지 색상의 장미꽃이 입체로 붙어 있고 반짝반짝 광이 납니다. 최대 지름은 약 십삼 점 오 센티미터이고 최대 높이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분청흙으로 되어 있어 투박하면서도 반지르르 윤이 나는 꽃이라 더욱 예쁘네요. 백팔 번은 노란색 꽃으로만 되어 있어서 또한 깔끔하고 예쁩니다. 두 송이 또는 세 송이로 랜덤 배송입니다. 금액은 특가로 개당 칠천오백 원에 드립니다. 개당 칠천오백 원입니다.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해드리고 제주도나 도서산간 지역도 삼천 원 지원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